아버지, 뭐 하셔? 응?
너무가 깐나게.
돈 볼까? 아유, 누가 시켰어, 일을?
몰라.
누가 시킨지 몰라?
할머니가 힘들다.
할머니가? 어떤 할머니가?
몰라.
몰라? 식사는 했어, 아버지?
넘어갔는데, 넘어갔는데.
나오면 같이 먹으래? 값싼 떡이 그랬구만. 아이고, 참. 많이 깠어, 어디? 한번 봐봅시다. 어이구, 많이 깠네, 아버지. 응?
예, 이거 같이 가게.
같이, 난 못 가, 그거, 아버지. 아버지가 까시아이?
아니, 같이 가.
왜? 아, 힘들어, 오늘. 이제 벌 밥 줘야 되는데.
응?
벌 밥 줘야 돼, 벌.
응, 같이.
벌 밥 주고, 우리도 밥 먹읍시다.
응,
예.